구민과 함께한 오십 년 남구청 개청 오십 주년 기념 읽어주는 토지정보 영상을 구민께 드립니다. 지금부터 토지대장, 지적도, 토지이용계획확인서, 등기사항증명서 네 가지 토지 관련 공적장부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토지대장에는 토지의 지번, 지목, 면적, 소유자 등 토지 기본 정보가 기록되어 있어요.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지번이란 필지라고 하는 토지의 등록 단위의 번호를 말합니다. 축척은 실제 토지를 얼만큼 축소하여 등록했는지인데 대연동 천사의 일 번지는 천이백 배 축소하여 등록됐어요. 지목이란 토지의 용도를 말하며 대, 도로, 임야 등 총 스물여덟 종류로 구분하고 있어요. 토지 면적 단위로 예전에는 평이라는 단위를 사용했으나 천구백칠십 년 후반 이후로는 제곱미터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몇 평인지 알고 싶다면 제곱미터를 삼 점 삼으로 나누면 대략적인 평수를 알 수 있어요. 천 제곱미터를 평으로 계산하면 약 삼백삼 평이 되겠죠. 사유란에는 토지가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 기재되어 있어요. 아래 두 가지 사유의 의미는 이천일 년 사월 육일에 천사의 일 번지, 천사의 이 번지, 천사의 삼 번지 세 필지가 합쳐졌었고 이천칠 년 십일월 구일에 천사의 일 번지가 나누어져 토지 일부가 천사의 사 번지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토지 대장의 소유자라는 등기부등본의 소유자를 옮겨 적어 토지대장에 표기되어 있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개별 토지의 단위 면적당 가격을 의미하며 재산세 등 세금 산정의 기준이 되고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에는 토지 등급 용어를 사용했으나 현재는 개별 공시지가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토지 등급은 이제 사용하지 않아요. 지적도는 토지의 위치와 경계, 모양 등을 도면으로 나타낸 문서예요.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아까 축척에 대해서 배웠죠? 감만동 이백오십사의 십일 번지는 실제를 천이백 배 축소하여 경계가 등록된 토지란 의미이고, 출력은 이 토지를 이천 배 축소하여 출력된 것이에요. 이처럼 축척을 변경하여 확대 또는 축소 발급 가능하답니다. 남구 전체를 한 장의 도면으로 관리할 수 없으니 일정한 크기로 도면을 나눠서 관리하고 있는데 이것을 도곽이라 하고 도곽을 둘러싼 테두리 선을 도곽선이라고 해요. 혹시 지적도를 발급받았는데 주변 토지 경계가 보이지 않는다면 도곽이 다른 경우이므로 주변 토지의 지적도를 따로 발급받아야 한답니다. 그럼 지적도로 대략적인 실제 거리를 알 수 있을까요? 먼저 알고 싶은 경계를 자로 재고 오 센티미터가 나왔다면 오 센티미터 곱하기 출력 축척을 계산하면 대략적인 실제 거리를 알 수 있어요. 토지 측량을 하고 싶다면 한국국토정보공사에 의뢰하시면 돼요. 지적도에서 지목은 지번 옆에 한 글자 부호로 표기하고 있는데 임야는 임, 도로는 도. 보통 맨 앞글자를 따서 부호로 사용하지만 공장용지가 장으로 표기된 것처럼 아닌 경우도 있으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확인서는 토지의 용도, 토지에 대한 행정규제, 개발 제한 여부 등이 기록되어 있어요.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칸은 토지의 용도지역 지구가 기재되는 칸으로 주거지역, 공업지역, 상업지역, 녹지지역 등이 표기되어 있고 부산광역시 도시계획조례를 보면 용도지역 안에서 건폐율과 용적률 제한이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 건축을 할 때 매우 중요한 정보이니 꼭 확인하세요. 아파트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표기되며 부산광역시 정비사업 통합 홈페이지에서 사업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과 기타 행위가 제한되는 것에 대한 내용, 그리고 그 밖에 국민에게 알릴 필요가 있는 내용이 기재되는 칸이에요.
여기 도로 모양으로 빨간색 선이 보이시죠? 토지 일부에 도시계획시설 도로가 건설될 예정이다 라는 의미예요. 토지이용계획확인서도 지적도처럼 축척을 변경해서 발급 가능해요. 토지이용계획을 확인하실 때 오프라인 외에도 온라인으로 토지이음 사이트를 이용하면 무료로 편리하게 확인 가능하답니다. 토지이용계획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부동산 정보과로 연락주세요. 등기사 항증명서는 토지와 건물 등 부동산에 대한 권리관계가 기록된 문서인데요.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등기사 항증명서는 크게 토지와 건물로 나뉘고, 건물 등기사 항증명서는 일반 건물과 집합 건물로 나뉘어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등이 일반 건물에 속하고 아파트, 오피스텔, 빌라 등이 집합 건물에 속해요. 이처럼 토지와 건물은 등기와 권리가 각각 존재하니 재산 확인하실 때 유의하셔야 합니다. 등기사 항증명서 양식으로 가상의 건물, 대연동 천이백육십팔의 일 번지, 집합건물, 남구아파트 팔백일 호를 예로 들어 설명해 볼게요. 등기사 항증명서는 표제부, 갑구, 을구 이렇게 세 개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표제부 먼저 살펴볼게요. 표제부는 부동산의 소재지나 형태, 건축 재료와 구조, 크기 등 전체적인 큰 틀에 대해 기재되어 있어요. 표제부에 대지권 용어가 나오는데, 대지권이란 백일 호, 백이 호 등 각 호실이 가지는 땅에 대한 권리를 말합니다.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등 일반 건물은 대지권이 없어요. 대지권 설정이 된 토지의 표제부에는 대지권이 표시되어 있는데, 대지권 비율이란 대연동 천이백육십팔의 일 번지 남구아파트 토지 전체 천 제곱미터에 대하여 팔백일 호가 가지는 토지 지분 비율을 말합니다. 갑구는 소유자, 압류 내역, 가등기 등 소유권에 대한 권리가 기재되어 있는 칸이에요. 소유권 이전이란 소유할 수 있는 권리를 넘겨받았다는 의미이고, 접수일자는 등기를 변경 신청한 날짜를 말합니다.
등기원인은 소유자가 변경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의미합니다. 등기원인 중에서 매매란 것은 값을 지불하여 거래했다는 말이고, 증여는 전 소유자로부터 무상으로 넘겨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압류 등기는 세금 체납이나 신용문제 등으로 부동산 소유권을 처분하지 못하도록 행정기관이 묶어두는 행정행위예요. 다음은 을구에 대해 알아볼까요? 을구는 갑구 소유권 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으로 근저당권, 전세권, 지상권 등의 권리가 기재되어 있는데요. 전세권 설정이란 임차인이 전세금을 지급하고 해당 부동산을 일정 기간 동안 사용하기 위해 등기한 것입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동행정복지센터에 확정일자와 전입신고를 하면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지 않아도 동일한 효과를 가지니 꼭 알아두세요. 근저당 설정이란 집을 담보로 은행 등 채권자가 돈을 빌려준 뒤 우선 변제를 위해 등기한 것이에요. 채권 최고액은 보통 대출금의 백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로 설정해요. 등기사항증명서에 대해 궁금한 점은 등기민원 콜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요즘 전세 계약에 대한 문제들이 이슈되고 있는데 전세 계약할 때 필수로 체크해야 될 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등기사항증명서에서 집주인을 확인하고 압류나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두 번째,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전세는 피하기. 세 번째, 전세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한지 확인하기. 네 번째, 집주인이 세금 체납한 것이 있는지 또는 계약 특약사항에 문제될 만한 것은 없는지 확인하기. 다섯 번째, 중개해주는 공인중개사가 적합한 자격을 가졌는지 확인하기. 이렇게 네 가지 토지 관련 공적장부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상세하면서도 간략하게 제작된 리플렛도 있으니 가까운 남구동 행정복지센터나 남구청 이 층 부동산 정보과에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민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뵐게요.